우리 시바이누 홀더님들에게 정말 중요한 소식 하나 들고 왔습니다. 우리의 시바이누가 DAO 출범을 앞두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마케팅 책임자 루시는 시바가 핵심 플레이어가 될 준비가 완료됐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 시바이누는 태어난 이후 줄곧 이 커뮤니티에 대해 고민하고 발전에 대해서 항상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바리움이란 굳건한 커뮤니티가 형성이 된 거죠. 자, 우리 구독자 시청자님들 시바를 단 하나라도 보유하고 계신가요? 그럼 우리는 하나입니다. 이게 오늘의 핵심입니다. 자, 코인 시장은 어느 정도 암흑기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연도 말에 호재가 너무나도 많죠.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바이누의 상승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이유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시바이누 임원진은 통제권을 우리들에게 나누기로 했습니다. 바로 DAO. 이게 바로 우리가 하나 되는 이유입니다. 자, 메모장 스킬 한번 시전할게요. DAO. DAO란 뭘까요? 자, DAO라고도 하는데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길드가 될 수도 있고요. 운동이나 뭐 취미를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동호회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냥 모두가 시바이누에 관련해서 하나가 되는 거예요. 단 하나의 시바를 가지고 있어도 우리는 투표권을 행사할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프로젝트가 있으면 우리가 투표권자가 돼서 찬반을 결정하고 적극적으로 참여하면 임원진들이 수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뿐 아니라 저희들 또한 그로 인해 제2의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시바이누 관련 프로젝트에 참여해서 제안을 할 수 있고 그로 인해 채택이 되면 인센티브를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한마디로 시바이누 회사에 우리는 동업자다라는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이건 우리 시바이누의 몸집을 키워줄 수 있는 중요한 프로젝트입니다. 많은 시바이누 홀더들이 생겨날 거고 네가 잘 돼야 내가 잘 된다 이거기 때문에 홀더들이 적극적으로 코인 발전에 참여하고 더욱 끈끈한 커뮤니티를 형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홀더들이 모두가 든든한 지지자이면서 든든한 동료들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우리 시바이누는 더욱 큰 시장성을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거래량과 유입은 시총을 올려주죠. 상승도 무조건 같이 가는 거고요. 자, 이번 연도 3월에 300% 올랐었습니다. 지금 많이 내려와 있는 상태고요. 맞아요. 맞는데 근데요, 이제 바닥이고요. 시바이누는 지금 뒤에서 밀어줄 호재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번 연도가 가기 전에 쭉쭉 올라갈 거고 300% 그 이상을 생각할 수 있어요. 근거가 차고도 넘치죠. 자, 이 커뮤니티 활성화는 미국, 유럽 등 영어권 국가들에서 뭐 다들 알아서 잘 키워나갈 겁니다. 저희는 한국에서 응원만 보내주면 되겠죠. 영어로 파이팅 뭐 이렇게요. 우리는 그냥 수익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른 거 의미 없어요.
자, 이번 프로젝트는 2024년이 가기 전에 시작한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11월 방콕에서 빅 이벤트 시바콘에서 대대적으로 공개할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겠죠. 우리 모두 연말에 행복한 일이 생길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따뜻한 겨울, 따뜻한 크리스마스를 기대해 보고요. 자, 그래서 코인 시장도 따뜻한 겨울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미연준이 9월에 금리 인하를 거의 확실시하는 제스처를 보여주니까 이게 또 비트코인 현물 ETF가 날개를 달아버렸습니다. 순유입이 두 달치 최고치를 경신했다는 소식인데요. 자, 9월에 미연준이 빅 컷을 감행하면서 시장 경제를 활성화시킬 거고 그 기대감에 투자자들의 심리를 흔들어 놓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9월을 시작으로 분명히 시장은 활성화를 띌 겁니다. 9월에 인하를 한다고 해서 뭐 드라마틱한 변화 뭐 찾아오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초석이 될 거는 분명하다라는 거죠. 돈이 돌아야 코인 시장에 활성화가 생기고 상승도 되는 겁니다. 우리 시바이누는 9월 이후에 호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연말 전에 우리는 우리만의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원하는 경제적인 자유를 빠르게 이룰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정말 도움이 필요하시고 손실복구를 위해서 간절하게 수익 보고 싶으신 우리 구독자님들, 지금부터 딱 5분만 집중해 주시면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전부 계좌를 수익으로 끌고 갈 수 있도록 제가 끝까지 책임 한번 지겠습니다. 자, 요즘 매 영상 말씀드리는 AI 관련 종목입니다. 자, 지금 코인 시장의 흐름은 AI로 점점 스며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는 챗 GPT만 보더라도 벌써 세상에 빠르게 스며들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미국의 대형 암호화폐 전문사 그레이스케일 또한 빠르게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고요. 자, 이 종목은 이미 요 500% 이상 슈팅을 한번 갔다가 다시 바닥에서부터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렇게 하나둘씩 기사 좀 나와주고 매수 타점이 다가오면 최소 1000% 이상 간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남들 다 수익 보고 있을 때 아, 그때 확인이라도 한번 해볼 걸 하고 후회하지 마시고요. 010-3378-6658 이 번호로 문자 주시면 제가 구독 그리고 좋아요만 받고 이 정보 무료로 공유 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너무도 감사하게도 요즘 여기저기서 전화나 문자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감사한데 바로바로 통화가 어렵다는 거 이해 좀 해주시고요. 그래서 제가 고심한 끝에 좀 남들보다 빠르게 받기 위한 요런 팁 하나 드리자면, 지호아빠 아껴주시는 구독자 형님 누님들인 거 한눈에 알 수 있도록 간단하게 문자로 숫자 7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이 정보 공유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 문자 보내시고 확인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 지호아빠가 아무런 근거도 없이 말도 안 되는 주제로 떠드는 거 절대 아니라는 거 확인해 보셨을 거고요. 절대 돈 같은 거 바라지 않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면서 그냥 문자 하나만 깔끔하게 남겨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보내드린 종목 먼저 받아보시고 의심이 가시면 그냥 10,000원 한 장만 매수하십시오. 그 10,000원이 나중에 20만원 되면 그 돈으로 가족들이랑 뭐 여행 갈 때 보태서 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20만원 그거 그대로 킵해 놓으셨다가 제가 구독자 이벤트 시작하면 그때 20만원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으로 매수하셔서 바로 그거 제가 400만원까지 올려드릴 거고요. 그때는 가족들이랑 해외여행도 가능한 금액이죠. 그러면 이제 이놈 믿음 가네, 그때 생각 드실 거예요. 그때라도 괜찮으시다면 하나하나 단계적으로 알려드리는 대로 조바심 내지 않고 저랑 소통하면서 천천히 기회 올 때 그렇게 수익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그것도 싫고 뭐 다 싫으시면 그럼 그냥 문자로 종목 하나만 그냥 받아보시고 제가 알려드렸던 종목 그냥 메모만 해놓으셨다가 나중에 업비트나 뭐 바이낸스에서 가격 오르는 거 확인하시고 그때 그 종목 알려줬던 저 지오아빠 생각하시면서 나중에라도 제 유튜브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고개 숙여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러시아가 다음 달부터 암호화폐 채굴과 국가 간의 암호화폐 거래를 승인했습니다. 자, 이유는 간단하죠. 지들이 우크라이나랑 전쟁 시작해서 경제 병신 만들어 놓고 유럽에서 완전히 천대 받으니까 발등에 불 떨어져서 부랴부랴 진행하는 건데, 뭐 유럽뿐인가요? 전 세계적으로 쓰레기 됐습니다. 러시아 머니, 루블이 수출 수입에 잘 사용이 되겠냐고요. 당연히 안 될 수밖에 없죠. 그 돈 누가 받습니까? 러시아 기업들이 해외 공급업체에 돈을 주고받아야 되는데 사실상 러시아 머니가 가치가 좀 떨어지니까 해외에서 그 돈 받겠어요? 안 받지? 그래서 암호화폐로 그 돈을 대신하겠다는 겁니다. 자, 일단 우리 시장에서는 좋죠. 해외 거래를 코인으로 하면 거래량이 엄청나게 늘어날 거고 시장 경제에 무조건 도움이 되죠. 개 쓰레기 러시아지만 이놈들이 진짜 도움이 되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시바이누가 유럽에서 정말 인기가 많다는 거 혹시 알고 계시나요? 그냥 많은 수준이 아닙니다. 최근 분석한 데이터에서 엄청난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럽 전역의 구글 검색 데이터를 분석해본 결과 가장 많이 검색한 코인으로 시바가 비트코인 다음으로 2위를 차지했다는 놀라운 기록입니다. 자, 유럽에서 이만큼 사랑받는 시바인데 더 놀라운 건 저기 보이시나요? 러시아가 또 시바이누에 환장을 합니다. 러시아어로 감사합니다가 뭔지 아시죠? 바로 스바시바. 이런 시바 새끼들 아주 감사할 줄은 아나 보네요. 뭐 사실 푸틴이 문제지 뭐 국민들이 문제겠습니까? 뭐 까라니까 까는 거죠. 자, 그래서 저 데이터를 보면 자료는 거짓말 안 합니다. 팩트예요. 러시아가 사랑하는 시바이누, 그리고 코인 시장에 적극적으로 나서기 시작한 러시아 정부. 코인 규제가 완화되면서 자국민들도 적극적으로 코인 시장에 스며들 거고, 러시아가 사랑하는 시바이누는 분명하게 시너지가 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런 데이터가 우리 시바의 상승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2024년 시바의 불장이 곧 올 거다라고 제가 항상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여러분, 시바이누 업비트 들어가면 요즘 어디 있죠? 옛날에는 저 밑에 있던 녀석이 요즘에는 이렇게 바로 상단에 뜨는 거 보이시죠? 자, 우리 시바는 이제는 메이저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뭘 해야 되나? 바로 매수를 들어가야 되나? 아니면 우리 홀더님들은 추가 매수를 하셔야 되나? 혼란스러우실 겁니다. 근데 이미 시바이누가 이렇게 크게 상승을 한번 뽑아주고 이렇게 다시 조정을 받으면서 뛰어오르기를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지금 금리 예정 인하가 9월에 있고요. 대선이 11월에 있습니다. 아직 시간이 좀 남아 있고 저는 지금이 정말 중요한 시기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유가 있어요. 자, 실제로 2024년 1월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 이후 1, 2개월 동안 저조한 흐름을 이어지다가 3월에 반등이 시작되면서 1억까지 올랐었습니다. 자, 그럼 지금 이더리움 어떻죠? ETF 승인 이후에 비트코인과 똑같은 저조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더 떨어지는 느낌이에요. 1월 전에 요 급등 라인에 걸쳐 있어요. 딱 좋은 흐름입니다. 저는 요 구간에서 이더리움의 가파른 상승 무조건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게 또 시바이누랑 무슨 상관이냐고 하실 텐데요. 자, 그 당시 시바이누는 비트코인과 함께 요 300% 이상의 폭등 랠리를 가져갔습니다. 팩트입니다. 그럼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빌려 쓰고 있는 요 시바가 이더리움이 상승을 한다면 오히려 비트코인 때보다 더 큰 상승폭을 가져갈 거란 얘기예요. 최소 요 500%도 가능한 이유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다가올 불장 전에 준비가 필요합니다. 바로 자금 확보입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200만 원을 갖고 계셨다고 하면 지금 시바가 이렇게 주춤할 때 묵혀두지 말고 요 200만 원을 빠르게 1000만 원까지 시드를 올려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 시바이누를 물량을 확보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번 연도 안에 시바가 무조건 급등 구간이 나옵니다. 이 나오기 전에 우리가 200만 원을 갖고 계셨던 분이랑 2천만 원을 갖고 계셨던 분들은 요거를 매수하셨을 때 수익 차이가 어떻게 될까요? 수익금 자체가 수천에서 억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앞으로 살아가는 인생 자체가 요 클래스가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시장이 주춤할 때 무작정 우리 시바이누만 바라보면서 기다리기보다는 우리가 다른 기회를 빠르게 잡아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런 스마트한 전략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만이 우리가 더욱더 빠른 경제적인 자유를 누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 종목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AI 관련 테마입니다. 머스크의 스타트업 XAI가 8조 규모로 투자 유치된 건 뭐 다들 아실 테고요. 트럼프와 머스크가 동맹을 맺고 서로 윈윈을 위해 협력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곧 이 엑스페이먼츠 사업에 결제 코인으로 채택이 될 거고요. 보수적이기로 유명한 요 포브스지에서도 상위 10위 AI 코인으로 선정이 될 정도로 가능성이 무궁하고 앞날이 창창한 코인입니다. 자, 최근에 트레이딩 좀 해보신 분들이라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미 해외 트레이더들 사이에선 유명한 차트 분석법, 요 222 룰입니다. 2개월 동안에 500% 이상의 강한 폭등, 그리고 2개월 동안에 이렇게 시세 조정을 받다가 2개월 동안에 응축된 힘을 바탕으로 1000% 이상의 폭등 랠리가 이어진다는 건데요. 올해 요 AI 관련 주식들이 굉장히 핫했었습니다. 올해 초 삼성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590억 지분 투자 이후에 로봇과 인공지능, 그러니까 AI 사업에 3년간 무려 240조를 투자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일단 한국 시장을 선도하는 삼성전자가 대대적인 투자 공시를 내밀기 시작하니까 로봇 테마주들 수급이 완전히 몰려버리면서 지금 5배에서 10배 기본적으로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로봇 AI 관련 테마코인 어떨까요? 지금 주식에서 못해도 요 500% 이상 다 올라와 있는 상황인데 코인 시장에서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님들도 잘 아시겠지만 코인에서 요 500%요? 사실 요거 우습게 올라갈 거고요. 그래서 제가 못해도 요 1000% 이상 올라갈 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두 달간의 장세를 요렇게 바닥부터 조정을 받으면서 이제 매수 타점이 다가오기 때문에 이런 기회가 흔치 않은 기회라는 거 제가 입 아프게 말씀드리지 않아도 우리 구독자님들이 더 잘 아실 테고요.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기회라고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지금 나는 당장 시드가 없는데 어떡하지 하는데, 자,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1000% 올라간다고 봤을 때 100만원 갖고 계셔도 요거 1000만원이에요. 1000만원 갖고 계셔도 1억입니다. 지금 가지고 계시는 한도, 그 한도 내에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저 지호 아빠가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 형님 누님들을 위해 야심차게 준비한 이 선물, 제가 지금 이 종목 100% 무료로 공유 드린다고 하루 종일 말씀드리고 있어요. 일체의 금전 요구사항 같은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깔끔하게 받겠습니다. 근데 지금 사실 시장이 순환매 장세가 이어지고 있는데도 아직 시세가 만들어지지 않은 상태라서 제가 여기서 공개적으로 말해버리게 되면 바로 수급 몰리게 되면서 문제 생길 수가 있고요. 유튜브가 사실 오픈되어 있는 플랫폼이다 보니까 또 함부로 언급했다가 유튜브 정책, 이놈의 정책 때문에 제재 들어갈 수도 있어서 안타까운 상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문자로 성심성의껏 한 분 한 분 말씀드릴 수밖에 없다는 거 이해 좀 해주시고요. 010-3378-6658 이거 제 개인 번호인데 제가 구독자분이구나 하고 딱 알아볼 수 있게 이 번호로 숫자 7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지호아빠 화이팅! 지호아빠 건강 챙겨! 지호아빠 덕분에 화이팅 하고 있다! 뭐 이런 응원의 메시지 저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010-3378-6658 이 번호로 숫자 7 문자 남겨주십시오. 자, 맨날 세력의 뒤만 쫓아다니지 말고요. 우리도 이제 고래랑 같이 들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모두가 정말 큰 수익을 봐서 남은 인생을 편안하게 돈 걱정 안 하고 살 수 있도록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가 있도록 저 지호아빠 정말 최선 다할 테니까 고민하지 말고 바로 문자 주십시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